발 뻗어 형. 마인드에서 여기 있어. 그리고 네, 왜 네, 와. 아, 네, 진짜. 네, 이로 와. 네, <laughs> 네, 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가자세요. 아, 백보로 박정우 말해 봐나. 강준도. 아이고, 형. 우리 서 맞지? 내가 이 내가 요즘 이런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 살아. 편집해 <laughs> 줘. 아 보여지는 게 어, 아 그래서 아픈 건가? 지금 여기 입을 못 벌리겠어요. 아, 어저까지 뭐, 괜찮을 것아니 진짜 왜? 아, 진짜. 아, 진짜. 뭘, 왜 이러지? 아, 구국생원씨 진짜 너무 달라진다, 사람이 진짜. 카메라 앞에서. 안녕하세요. 야, 벌써 없다. 없다 빨리 와, 진정훈! 진정훈, 빨리 오라고! 예! 어, 진준이 형, 몸이 안 움직여요! 와, 아, 제가 오늘 뭐야? 아, 하준이 없어요, 아직. 아, 하준이. 아, 준이 아1 1 uh -huh. 네.

어. 제아아스저 <shut's up>. <sug> Put back. Put gear, gear, right? okay. At least six times. Four lateral. Come Come up. Draw, draw. Bravo. Bravo Joe, bravo. hop. Hey, oh, bravo. Yes. Yes. Oh, bravo. Yes. bravo. Right. Goldan, Goldan! Gol! Que Foot pass! Open the space! Support, for One two, bravo! Okay. Para, play play, play. play, play, final tempo. Oh, bravo! Oh, hum, nada. Like câmera não oh, serado, isso. Isso, Very good, the same. Bravo. Bravo, Joho, open the face. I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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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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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Nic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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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vo Yes. Yes.

バイバイ! 어� 자, 빨리라, 빨리라. 아, 뭐야? 뭐야? 빨리, 빨리, 빨리. 아무 드링, 아무 드링, 아기, 워터, 워터, 누구든지 워터. 자, 하세요, 준비. 캄보리아. 어. 자, 해. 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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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히. 넷, 오. 자, 해. 흑. 자, 하이. 자 마지막. 재밌나 어제. 처세요? 쓰여 놀고시냐 뭐야? 물려 있다 아시냐? 아 이만점에, 이만점에. 큰거한 대. 얇은 거한 대. 자 나자 자다 했어 다 했어. 세 번째. 어. 하나, 둘, 세. 둘, 세. 둘. 세. 둘. 셋, 좋아. 오케이 더몸 따라하게. 따라 붙어. 자 하나, 자 하나, 둘 여기 여기 그렇지. 하나! 빨리 와서! 둘! 자, 상근이한테 가야돼 그렇지 하나! 나한테 오고 자 둘! 왔다가 나와 나와 오케이 파아한 명! 여기서 캐치 오케이 이런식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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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번이야 저기 둘! 좋아! 으잇! 그렇지! 오케이! 와서! 치고! 헤이! 자 빨간! 으잇! 으 오케이 나이스 캐치 나이스 캐치 나이스 캐치, 나이스 캐치. 아무 와서 치고 나와! 빨가 하나! 하나, 하나 그대로 오케이! 좋아요! 좋아! 요 저희가 리그 최소 실점인 이유입니다 뒤 찍어주시죠 레전드 경쟁이야 경쟁 아, 브이드오이드 제대로 들어! 가자! 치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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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맛. 좋지 좋아. 우리! 잠깐. 아 아! 이무 야고! 나이스! 무리 야고! 나이스! 나이스. 에이전트 어 제대로 말이 오케이? 선생님. 야, 아

这里，这里，这里，进来！进 Pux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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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xa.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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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here, 17, 16. No, Malaga, você come 17, come here, 17, Você You start. e <laughs> here, and you finish here, e malaca. You here, e here, you você come here, e você Ah, here, e você come here,

배웠군요, 회복군요.